네, 광야의 토론자들입니다. 수요일의 고정 코너죠. 두 분 모셨습니다. 신인규 국민의힘 전 상근부대변인, 하헌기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두 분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이고, 뉴스가 <laughs> 많은 나라에 살고 있어서 일단 내부 총질 얘기부터 좀 할까요? 하여튼 대통령과 당 대표가 문자를 주고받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죠, 두 분. 아닙니까? 잘 몰라서 여쭤보는 겁니다.
글쎄요, 그 문자를 뭐 안 했던 대통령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예, 근데 상당히 좀 이례적인 걸로 알고 있고, 하여튼 대중에게 이렇게 드러난 거는 거의 최초 사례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부주의한 건 사실인 게 그 대통령과 누구와의 사적 메시지가 공개된 건 처음 있는 일이지 않습니까?
처음인가요? 아, 저도 기억을 되짚어봐야 되는데, 아, 그런 것 같네요.
제가 알기로는 처음인데 이게 왜 부주의하냐면 텔레그램이나 뭐 다른 그 메신저들은 PC에서도 사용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로그아웃을 안 했거나 혹은 폰을 분실하거나, 그러니까 대통령이 아니라 대통령이 메시지를 하는 누군가가 상대방이 휴대폰을 분실하거나 혹은 형사소추를 당해서 폰을 압수를 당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거기 있는 내용들이 다른 누군가한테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대통령의 육성이 당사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질 가능성도 있다. 그렇죠.
메시지들이?
뭐 사무실에서. 네.
예, 그런데 대통령이 하는 이야기들은 다 국가 보안 상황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런 내용들이 그냥 들어간다?
네.
우리 왜 예전에 보면은 고발사주 사건 때 보면 그 누군가는 다른 마음을 먹으면 캡처를 해서 돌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대통령이 그런 메시지들을 사적으로 막 한다? 이게 되게 부주의하다고 일단은 먼저 느꼈습니다.
그거는 부주의한 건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권 대표입니까?
권 대표가 부주의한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아, 네.
대통령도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사실 그런 식으로 기록을 남기는 건 되게 안 좋은 선례가 되는 게, 미국에서는 힐러리 클린턴이 자기 개인 이메일로 뭘 주고받다가 이메일 스캔들이 터져버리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의 얘기들은 좀 보안을 철저하게 지키는 방향에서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인규 부대변인.
예, 뭐 저도 사실 뭐 대통령과 그런 뭐 원내대표 간의 그런 문자 메시지를 저도 처음 봤기 때문에 상당히 좀 놀랐고, 또 그 내용 자체가 상당히 좀 국민들 받아들이시기에는 좀 많이 놀랄 법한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좀 저도 상당히 좀 많이 좀 충격을 좀 받았었고요.
네.
근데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오늘 아침에는 뭐 청와대에서도 이제 여러 입장을 오늘 홍보수석이 밝힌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대통령실에서.
네, 대통령실. 네.
근데 이제 보면은 아마 대통령실은 이게 아무래도 또 사인 간의 대화였기 때문에 이게 사적 대화다, 이제 이거를 많이 강조를 한 것으로 보이고, 근데 국민들께서는 사적 대화인 걸 알면서도 사실 오히려 그 사적 대화에 담겨 있는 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말로 그 허심탄회하게 본심을 다 드러낸다는 것이 또 사적 대화의 하나의 특징인 것인데, 거기에 이제 이준석 대표에 대한 그런 뭐 내부 총질이라는 이제 표현이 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많이들 놀라셨던 것 같고, 또 윤리 관련해 가지고도 당에서 항상 뭐 윤심 논란이 있었어요. 이게 과연 대통령과 연관이 돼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이준석 대표는 항상 그 윤핵관 그룹과 윤 대통령을 분리해서 항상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신뢰관계를 계속 보여왔는데 이제 그 부분이 신뢰관계가 좀 깨어졌다는 측면이 드러남으로써 조금 이렇게 어제 오늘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신 부대변인 SNS에 지도자의 정직, 의리, 처신, 그릇 이런 글을 쓰셨다는데 이때 지도자는 윤석열 대통령이군요.
뭐 지도자에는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네. 아니 근데 지금 상황에서 이재명 뭐 의원이나 뭐 우상호 비대위원장을 겨냥하신 건 아닌 것 같고, 네.
예. 근데 이제 이런 걸 이제 완곡 표현이라고 하죠. 예, 뭐 어떤 특정인의 이름을 거명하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가 가졌으면 하는 부분인데, 뭐 정직이나 의리 같은 거는 좀 개인적인 측면에서 제가 쓴 것이고, 처신 같은 경우는 사실 지도자의 그런 사적인 행동도 사실은 공적 영역에서 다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되는 것이거든요.
완곡 표현, 네. 알아서 들어라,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그 내부 총질이라는 그 용어 선택 자체가 상당히 저는 좀 매우 부적절하고 그렇게 인식을 하고 계신다면은 정말 더 큰 문제 아니냐, 저는 그런 문제의식을 좀 느꼈고, 그릇이라는 것은 여당의 대표고 또 함께 선거라는 전쟁을 같이 치른 전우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저도 어떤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는 그동안 믿고 싶지 않았던 그런 추측 같은 얘기로 소문으로 돌던 내용들이었는데 그것이 이렇게 어제 본의 아니게 권성동 대표의 큰 실수로 이게 드러나다 보니까 그래서 좀 많이 어제 좀 놀랬던 겁니다.
또 하나 궁금한 거. 실수가 아니라 일부러 보여줬다 이런 관측도 있는데 이거 가능성 있나요?
일부러 보여줬을 것 같지는 않고요. 예전에 권성동 의원이 국감장에서 뭐 비키니 사진 이런 거 보다가 걸린 적이 있었거든요.
아이고, 네. 민망한 적이 있었죠. 네.
그래서 이게 약간 습관이 이렇게 들리는 거 아닌가, 예, 습관적 부주의 뭐 이런 게 아닌가 싶고요.
부주의, 네.
뭐 저는 이게 사적 대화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사적 대화라고 하면 이런 거죠. 대통령이 권성동 원내대표한테 권 대표 뭐
뭐 생일 축하해, 뭐, 네네, 뭐, 예, 예.
건강은 괜찮나? 뭐 고생 많아요. 이런 게 사적 대화인 거고, 대화 소재가 공적인 소재입니다.
네, 네. 그렇죠. 우리 당 의원들 잘한다. 네.
우리 당 잘하고 있다. 뭐 내부 총질하는 당대표 바뀌니까 좀 달라진 것 같다. 이 공적인 대화를 하고 있는 것이고 두 분 다 공인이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노출된 뭐 문자들이 사적 대화다, 뭐 확대 해석하지 마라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해야 되는 문제인 것이거든요.
그럼요. 예.
그래서 해명을 잘못하다가는 더 키울 문제가 있어 보인다라고 지적을 좀 하고 싶습니다.
지금 권성동 대표는 사과를 한 거죠?
뭐 이제 그 본인의 이제 부주의에 대한 사과를 한 것이고, 지금 내용에 대해서는 지금 대통령실이나 원내대표는 좀 언급을 많이 피하고 있는 것 같고, 당원들이나 뭐 이준석 대표를 또 응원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특히 젊은 세대들은 많은 좀 상실감이나 좀 배신감 같은 것도 느낀 것 같고, 저는 여기 지금 내부 총질이라는 용어도 뭐 지금 문제가 되지만은 잘하고 있다 이제 이런 발언이 좀 나와요.
아, 네. 내용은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 당이 잘하고 있다라는 대통령의 평가와 인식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많은 좀 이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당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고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데 이거를 잘하고 있다라고 만약에 인식을 하신다 그러면은 앞으로도 이게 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느냐 이 부분이 하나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당정분리 원칙을 늘 강조를 했고 저는 그게 바람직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당정분리인데 권성동 원내대표는 대통령님의 뜻을 받들어서 당정이 하나 되는 모습 보여드리겠다라고 이렇게 좀 의지를 밝히고 있는데 대통령님의 뜻을 받드는 것이 아니라 당원들의 뜻 내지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야 그게 맞는 것이죠.
국민의 뜻, 그렇죠. 네.
근데 모르겠습니다. 뭐 조금 대통령과 사적인 대화라는 걸 감안하고 본다면 뭐 이해할 수는 있는데 그렇게 드러난 두 분의 대화 속에서의 그런 진심들이나 여러 가지 태도들이 국민들 보시기에는 좀 매우 실망스럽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떻게 풀어야 되나요? 그냥 사과하면 끝나는 건가요? 대통령 입장에서는. 또 하나는 이 인식 자체가 문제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이를테면 텔레비전 보다가 이렇게 보낸 것 같고 그런 거 아까 그런 걸 남기는 것 자체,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도 거리낌이 없었다는 거. 물론 대통령은 처음 하지만 그래도 두 달도 넘었는데 뭐 이런 면에서의 그러니까 단순히 사과라든지 또는 설명 오해가 있었다 말고 대통령 태도의 변화 이런 것도 필요한 거 아닌가요?
공사 구분을 좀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공사 구분, 네.
왜냐면은 불과 얼마 전에도 사적 채용이라고 해서 지금 문제 제기가 많이 됐고, 심지어는 나토 순방 때 외교 현장에도 지금 뭐 공식적으로 채용된 직원이 아니라 그냥 영부인의 사적인 지인이 지금 사실 국정 운영의 한 파트지 않습니까?
네, 아는 분, 네.
그게 지금 개입이 돼 있는 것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상 공식적인 얘기들을 그냥 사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당정관계 물론 중요합니다만 이거는 지금 대통령이 공사 구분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판이 지금 많이 있는 만큼 전반적으로 좀 점검을 하고 공식 시스템을 좀 체계를 만들어야 하는 것이지 얼렁뚱땅 넘어갈 일은 아닌 것이다. 계속 이런 일이 불거질 것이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지금 말씀 만약 받아오신다면 점검을 하고 얼렁뚱땅 넘어가지 말고 하여튼 재발 방지도 필요하고 앞으로 나가야 될 텐데 주체는 누가 되는 건가요? 그러면?
뭐 주체는 당연히 대화의 당사자였던 두 분, 그리고 한 분은 행정부를 책임지고 계시고 한 분은 집권 여당을 지금 임시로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네. 스스로 할 수 있나요? 그런 일들을?
근데 뭐 국민들의 목소리가 이제 빗발칠 것이고 그걸 얼마만큼 듣느냐가 이제 또 아까 지도자의 말씀드렸던 뭐 그릇이나 뭐 지도자의 능력이나 역량일 텐데 저는 뭐 사과는 당연한 것일 거고요.
네. 네, 네, 네. 처신이기도 네.
그건 국민들 보기에 상당히 이건 부적절한 대화의 모습이 노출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뭐 권성동 대표의 실수기 때문에 사과를 안 할 수는 없을 거고 이미 했고, 저는 인식의 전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저는 이 두 분의 대화를 통해서 저는 상당히 좀 위기감을 느끼고 있거든요.
네.
상당한 위기감을 좀 느끼고 있는데 이런 위기감을 느끼는 것조차도 그러면 이게 내부 총질에 해당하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위기다라는 말 자체도 이거를 이제 소위 말하는 쓴소리 내지는 좀 듣기 싫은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되면은 상당히 여권 내에서도 소위 말하는 쓴소리가 많이 지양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저는 먼저 우선은 이 사안의 지금 심각성을 좀 먼저 인식을 좀 해주기를 좀 바라고요.
네.
그러고 나서 이건희 회장이 과거에 독일에서 신경영 선언했듯이 자식과 부인 빼고는 다 바꾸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그런 마인드의 태도를 지금 보여야 될 때 아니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정확히 모르겠지만 두 분 다 저도 모르겠어요. 이준석 대표의 내부 총질은 뭘까요? 추정을 해본다면.
아, 그건 되게 많죠. 그렇게 해석될 만한 거는, 왜냐면 기사로 검색해봐도 윤석열 대통령을 선거 이전부터, 그러니까 입당하기 전부터 비판하는 그 사례는, 발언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런 것들이 계속 누적돼 있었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선거 국면에서 이준석 대표가 자당의 대선 후보한테 내가 숙제를 내주겠다 이런 표현까지 썼거든요.
네네. 뭐 그다음에 비단 주머니도 주고 그냥 숙제만 주는 건 아니고, 네.
비단 주머니는 후드티였는데 <laughs>
그런 게 또, 네, 또 아니 왜냐하면 그런 게 또 주목도 받고 이렇게 재밌는 선거를 만드는 뭐 이런 측면도 있지 않나요?
예.
긍정적으로. 아, 불쾌한 거군요.
근데 불쾌할 수도 있고 괜찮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풀고 넘어가야 됩니다.
네. 어.
풀고 넘어가야 하는데 최근에 왜 대통령 순방 갈 때 이준석 대표가 안 해도 되는 얘기를 막 했어요.
네. 네.
거기 뭐 마중 나가는 거 이런 거는 그냥 뭐 허례허식일 뿐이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근데 그거 굳이 할 필요 없는 얘기잖아요. 이런 얘기들부터 시작해서 사실상 대통령 입장에서는 불쾌할 수 있을 만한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이 일국의 지도자인데 이거를 사감으로 이런 식으로 대하는 게 옳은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둘 다 참 <laughs> 이 문제를
답답하네요. 네. 대통령이 권성동 당대표 권한대행에게 보낸 문자에서 내부 총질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실제로 그렇게 여길 만한 일이 있었냐? 고 여쭤보니 하헌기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께서는 굉장히 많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신인규 상근부대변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 내부 총질이라는 단어가 사실 좀 많이 쓰이고 있는데 저는 그걸 좀 정의 규정을 좀 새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부 총질이라는 것이 정말 내부 총질이 있겠죠. 정말 아군에 대해서 총을 난사하는 정도의 그런 피해를 입히는 게 있을 것인데 만약에 건강한 비판 내지는 쓴소리라고 한다면은 그것이 해당이 되는 사람이 듣기 싫다고 해서 그걸 내부 총질이라고 또 폄하해버리면 또 그것도 안 될 겁니다.
아, 네.
그러면 어떠한 건전한 비판도 안 되는 것이고 건전한 비판이 없는 정당은 우리 과거의 민주당의 모습이거나 아니면 생명력이 없는 뭐 전체주의 정당이 될 수밖에 없겠죠. 뭐 정당이라 부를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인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과거에 선거를 진두지휘하면서 당시에는 이제 후보의 지위와 상임선대위원장이라는 당대표의 지위가 같이 있지 않았습니까? 뭐 여러 가지 사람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뭐 불쾌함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스토리가 있겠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결국 이준석 대표가 내부 총질이라는 말이 성립이 되려면은 우리가 선거를 졌었어야겠죠.
네.
총구를 적이 아니라 내부에다가 댔는데 어떻게 그런 팀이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부 총질이라는 말 자체가 예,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성립이 안 되는 것이고 다만 선거 과정 속에서 내가 좀 많이 불쾌했다.
진짜 총질은 아니었다. 성립할 수 없다. 네.
이제 이런 의미로 저는 이해를 하고요. 이 내부 총질이라는 단어가 이제 유행이 돼서 또 당 안에서 만약에 건전한 비판을 막는다고 한다면은 오히려 이건 더 큰 비판을 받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하헌기 부대변인 과거의 민주당은 <laughs> 그랬다는데 예를 들면 뭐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수박 뭐 있고 그 수박들이 뭐 이재명 당대표 될 분들에게 내부 총질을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내부에 있죠. 그런 얘기들이. 하여튼 어떤 사람이든 간에.
예, 그래서 저는 공식적으로 내부 총질이라는 용어는 쓰지 말자라고 사실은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아, 약간 금지어가 돼야 될 말이군요. 당내에서는 이쪽이든 저쪽이든.
이견을 공격이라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그거는 민주주의가 훼손됩니다.
이견. 네.
실제로.
그야말로 전체주의에서나 가능한 표현이 내부 총질이다. 두 분 다 동의하시는 거네요. 네.
예, 힘이 있는 사람들 위주로 발언권이 세지고 그거에 대한 이견을 막기 시작하면 실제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우리가 이제 조그만한 회사에서 회의를 하는 이유는 그 사안에 대해서 다양한 이견을 듣고 의사결정 과정에서 있는 리스크들을 걷어내고 더 양질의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점검해 보자는 거죠. 네. 네.
심지어 조그마한 회의에서도 그럴 텐데 국정 운영을 하는 주체들이 지금 그 당연한 회의의 기능, 이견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그 리스크를 걷어내기 위한 그 기능을 막기 위해서 내부 총질이라는 표현을 쓰면 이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실은 국정운영 자체의 의사결정 자체가 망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사안들을 항상 규정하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망가지면 망하는 거죠.
그렇죠.
망가지면 망하는 거죠. 그래서 뭐 선거로 치면 지는 거고 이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준석 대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하여튼 내부 총질했다고 규정받은 분이니까 이분의 반응은 지금 하여튼 불쾌함을 표현한 거죠.
뭐 불쾌함을 표현을 <coughs> 뭐 일부 과거와는 좀 다른 방식으로 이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좀 은은한 방식으로 예, 좀 표현을 했는데 저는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집행부를 같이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아, 양두구육이 은은합니까? 네. 네.
선거를 같이 치른 입장에서 사실 그 두 번의 당무 거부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선 과정에서요.
대선 과정에서.
네.
근데 첫 번째 사건에서는 사실 그 소위 말한 윤핵관이라는 그룹에서 익명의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후보와 대표 사이를 이간질하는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인터뷰들이 많이 나갔고 그러는 과정 속에서 한 번 당무 거부가 있었고 그때 당시에 그 불고기 회동을 하면서 김종인 위원장 모셔오는 걸로 마무리가 잘 됐거든요.
네.
근데 그 이후에 18일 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조수진 의원이 이준석 대표에 대해 가지고 나는 후보의 말만 듣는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소위 말하는 개선을 뛰어넘고 이제 당대표를 인정하지 않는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당시에 이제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는 이거 뭐 민주주의가 아니겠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당시에 일이 커지고 그러면서 당무 거부가 한 번 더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것을 이준석 대표의 그러면은 내부 총질로 이거를 이해할 수 있겠느냐. 근데 많은 분들은 지금 이런 과거에 있었던 일들은 다 잊은 채로 그냥 이준석 대표 하면은 아 무슨 분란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거를 내부 총질이라는 언어로 좀 쓰는 거니까
그러면 예를 들면 윤핵관이란 분들이나 조수진 의원이나 이런 분들은 이준석 대표의 리더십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건가요?
뭐 아무래도 그런 면이 꽤 있었겠죠.
왜 그렇죠? 그럼 나이인가요? 뭔가요?
뭐 다양한 <laughs> 요소가 있겠지만은 결국 이제 핵심은 전략과 노선의 차이인데요.
핵심은 뭐예요? 아, 그렇습니까?
결국 이준석 대표는 확장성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이 표를 좀 더 받아오자. 그러니까 축구로 치면은 공격수 같은 입장에서 전략을 말하는 것이고 다른 분들 입장에서는 좀 수비적인 거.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수세적인 차원에서 좀 우리의 뭐 소위 말해 집토끼라고 표현하는 이제 그분들에게 맞는 메시지들을 많이 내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늘 선거에서는 전략적으로 충돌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준석 대표가 사인의 자격으로 선거를 진두지휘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어떤 면에서 자기 선거도 아니죠.
당의 대표로서
자기가 후보도 아니니까요. 네.
근데 이제 본인은 같이 책임을 지는 선거였기 때문에 자기 선거처럼 뛰었죠.
네, 네. 네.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결국은 우리가 뭐 선거 승리를 거두기까지 했는데 이제 와서 이거를 다 내부 총질했던 대표라는 한마디로 규정을 짓기에는 저는 조금 평가가 이건 굉장히 좀 왜곡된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 좀 주제넘게 조언을 드리자면 이준석 대표가 자기 자원을 여론, 언론, 뭐 대중적인 명분 여기에 너무 많이 치중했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베팅을 여기에 너무 배분을 너무 많이 한 거고,
네. 근데 그거는 어떤 면에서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 정치인이 기댈 때가 그런 거 아닌가요? 또 이준석이라는 젊은 분이 당대표가 된 게 방금 말씀하신 <laughs> 여론 뭐 이런 것 때문에 된 거잖아요. 무슨 당신 때문에 네.
그게 이준석 스타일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건 이제 선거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당대표가 되고 나서 해야 될 일은 조율, 대화, 아우름.
네네. 당무 운영 이런 차원인가요? 아, 조율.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실제로 선거 국면에서도 이런 얘기들을 아마 하던데 자기는 직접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후보랑 뭐 얘기를 하질 않는다.
네.
계산을 통해서 맞는 얘기입니다. 하지만은 문제가 생겼을 때는 페이스북이나 뭐 굳이 언론이 아니라 직접 찾아가서 조율하는 방법도 있어요. 같은 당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근데 그런 시도들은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런 시도들은 잘 보이지가 않고 항상 여론전, 언론의 자원 배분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도자라고 하면은 사실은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 물밑에서 조율하고 풀어내고 어떤 그 대안의 틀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정치력을 좀 보이는 게 향후에 이준석 대표한테도 더 도움이 될 것이고 좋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글쎄 다음에 대표를 한 번 더 할 때는 모르지만 이준석이란 당대표에게 그렇게 노회한 정치인 버전 이건 어려운 일 아닌가? 원래 그거는 약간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냥 잘 몰라서 약간 제끼고 넘어가야 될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노선 투쟁을 해야 될 때는 노선 투쟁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정치라는 건 한 사람이라도 편이 더 많은 사람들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네. 네네.
이건 꼭 이준석 대표뿐만이 아니라 저희 당의 박지현 위원장도 그랬습니다.
네.
사실 메시지 하나 들고 하는 게 아니라 찾아다니면서 나는 이런 의제를 가지고 정치를 해보려고 한다고 설득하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혼자 나와서 이게 맞는 얘기다, 이게 여론이 원하는 뭐 메시지다, 이렇게 해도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노회하라는 게 아니라 좀 성숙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죠.
아, 성숙과 노예는 좀 다르죠.
근데 저는 동의하는데요.
네.
하나만 제가 비유를 드리자면은 이게 축구 선수로 치면 약간 메시 같은 스타일이거든요. 기술이 좋고 골을 잘 넣는 선수로 비유할 수 있는데
아니 메시는 최고죠.
아니 그러니까
메시는 뭐 지금은 약간 나이를 드셨지만 누가 메시에 대해서 뭐라고 그럽니까?
예. 근데 지금 말씀하신 건 정치력이나 저는 그 동의하거든요.
감히. 네.
포용력까지 지금 더 말씀하시는 건데 그렇다면 메시한테 뭐 피지컬까지 좋아라. 막 키도 크고 덩치도 크고 막 이런 것까지 지금 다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이준석 대표가 당연히 공과가 있죠. 그건 한 리더십이 가지는 모습일 겁니다. 어떤 대표를 갖다 놔도 모든 걸 다 잘하는 대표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각자 각자 예, 그 시기에 맞는 리더십을 선택하는 것이고 공과의 책임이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당이든 저 당이든. 네.
근데 유독 이준석이라는 대표에 대해서만큼은 잘하는 게 워낙 뚜렷하다 보니까 못하는 것도 당연히 부각이 되겠죠. 못하는 것까지 또 다 같이 잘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시간이 더 흐른다 그러면 이준석 대표도 더 보완이 되겠지만은 지금 당시에서는 뭐 다 불가능한 거를 다 요구하는 상황 아니냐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말씀을 드리자면 당대표한테 요구하는 것은 당신이 선수일 때는 메시처럼 뛰어났지만 이제 감독이 되라는 겁니다.
네.
메시 선수 시절에는 메시처럼 뛰어났지만 만약에 메시가 감독이 됐을 때 지휘하는 그 재량이 떨어지면 감독으로서는 조금 부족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당신은 이제 그냥 개별 선수가 아니라 말이 아니라 당 전체를 아울러야 하는 사람이니 감독이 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감독의 역량은 다르죠. 네. 하여튼 정치인 이준석이라는 사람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준석 씨가 당대표가 됐을 때는 민주당 입장에서도 상당히 신경 쓰이는 카드 아니었습니까? 어떠세요?
이준석 당대표가 신경 쓰이는 카드일 수밖에 없는 건 그게 보수가 변하는 상징이기 때문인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사실상 보수가 변한다는 건 한국 정치가 변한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변화를 지금 퇴행시키고 있는 겁니다. 보수 정치에서. 이거를 민주당이 마냥 좋아해야 될 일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다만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그래서 기성세대에 탄압받는 그 프레임만 가지고 지금 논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준석 대표의 처신의 문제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뭐 새벽 2시에 자기 뭐 보좌관격인 뭐 정무실장을 뭐 보낸다거나 제보자한테 보낸다거나 뭐 정체불명의 각서를 뭐 그게 해소가 안 됐습니다. 해명이 안 됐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비판을 받을 수도 있는데 이번 기회에 곰곰이 좀 처신에 대해서도 성찰을 해보는 게 이준석 대표의 미래를 위해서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전 뭐 진행자라 제가 뭐 이렇게 평가하는 건 부적절할지 모르지만 여태까지 정치를 보면 주류가 있고 비주류가 있는데 주류가 비주류를 일종의 간택하는 방식. 아, 청년이니까 몇 명 껴줄게. 장애인이구나 껴줄게. 여성이니까 껴줄게. 심지어 뭐 다문화니까 껴줄게. 이렇게 해서 좀 세팅해서 구색 맞추기를 하다가 제가 이준석이란 정치인을 그냥 개인적으로 평가하는 건 자기 실력으로 돌파해서 당대표가 됐어요. 두 번째로 큰 당에, 당시 야당이었지만 이건 상당히 좋은 모델인 것 같고 이런 모델로 소위 비주류 변방에 있던 분들이 연령적으로나 뭐 젠더로나 좀 더 정치권으로 왕창 들어와야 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하여튼 그냥 바람입니다.
예.
너무 비슷한 것 같아서 아저씨들만 잔뜩 있어서 정치권에 계신 분들로서는 어떻게 보세요?
뭐 대단하죠.
저의 이제 이런 진단. 아저씨들 투성인 건 맞죠?
아저씨들 투성인 건 맞고 그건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계속 그런 식인 것 같은데
네. <laughs> 아니, 유럽은 안 그렇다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부럽기도 하고요. 네.
이준석 대표도 한때는 누군가의 발탁에 의해 키워지기도 했죠. 그런 모델들을 만들어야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맨 처음에 그렇죠. 박근혜 키즈. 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양당 공의 그런 시스템 혹은 과정 이런 것들을 조금 만들어야 육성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이 말씀만 꼭 드리고 싶은 게요.
네.
전 이준석 대표 뭐 바뀌어야 된다는 거 다 저는 새겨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과거를 돌이켜 보면 선거 기간 아니었습니까? 선거는 사실 전쟁에 비유할 수 있는데요. 그 전쟁 같은 상황 속에서 1분 1초의 판단이 하나의 판을 흔들 수밖에 없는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이준석 대표한테 무슨 포용력까지 다 얘기하면서 뭘 다 모두를 아우르고 가라라는 얘기는 사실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얘기나 똑같습니다. 근데 저는 여당 대표가 된 이후, 그러니까 지방선거 승리 이후 시점을 본다 그러면 전 이준석 대표가 그 모습, 지금 하헌기 대변인이 말씀하신 그 정치력을 이제 보여줘야 되는 시험대에 올라왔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당시에 우크라이나 갔다 오자마자 소위 말하는 구주류 세력들이 이준석 대표랑 다 한 명 한 명씩 소위 말하는 이제 1대1 싸움을 다 걸기 시작한 거죠.
네네.
그러면서 이준석 대표는 뭐 여러 의원들이 있었습니다.
배현진 의원도 기억나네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실력 발휘를 할 기회를 못 가진 상태로 지금 당원권 정지까지 온 마당에 저도 참 아쉽게 생각하고요. 다만 선거 기간에 모두를 다 아울러서 모두를 만족시키면서 가라라는 것은 왜 이준석이라는 사람에게는 더 높은 기준을, 가중된 기준을 주면서 왜 선거에서 승리까지 결국은 거뒀고 정치는 결과로 말하는 것인데 왜 이렇게 박하게만 하는 것이냐. 이거는 저는 사실 뭐 과한 말씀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정치권에서 이거는 너무 또 그 세대적인 연장자 우대의 기준 아니냐. 젊은 리더십에 대해서는 오히려 부족한 면이 있으면 저는 좀 경험을 나눠주고 채워주면서 같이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세대 통합을 할 생각은 없고 오히려 젊은 사람이 가서 당대표를 하고 있으니 기분도 썩 유쾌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자꾸 이준석 대표한테는 A학점 이상을 받아오라는 것이거든요.
네. 또 하나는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그런 면도 좀 있다고 봅니다.
이준석 대표가 이를테면 어떤 의원하고 이제 부닥친단 말이에요. 그럴 때 뭐 그게 누군지 모르지만 예전 같으면 김종인 씨가 그런 역할을 많이 했잖아요. 이당 저당 비대위원장. 그러면서 어른스러운 리더십 또는 약간 멘토 리더십 같은 분이 아유 젊은 당대표한테 너무 그러면 안 된다든지 하면서 이렇게 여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국힘 내부에서 그런 건 별로 없었던 것 같고 충돌만 했던 것 같고 포용력이라는 측면에서 이준석 대표의 포용력도 문제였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포용력도 좀 문제였던 것 같고 자 이렇게 남일로 <laughs> 보고 있는 민주당은 전당대회가 내일 모레인데 하여튼 잘 되고 있는 거죠?
글쎄요. 잘 되고 있는지는 컷오프 상황을 보면서 다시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내일이죠.
네.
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선거에서는 일방적으로 대세가 있어서 다른 대안이 자라날 수 없는 선거는 잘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 사람이 큰 정치인일 수도 있고 작은 정치인일 수도 있지만 그 이준석 대표가 그랬던 사례처럼 더 다른 새로운 대안들이 계속 나와서 그 새로운 대안들끼리 경쟁할 수 있는 토대가 있어야 그게 잘 돌아가는 거지. 어차피 선거 해보나 마나 누가 할 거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청신호로 보이진 않습니다.
당대표 선거는 그러면 최고위원 선거는 그래도 여지가 좀 있지 않나요? 거기도 어차피 하나만 합니까? 어떻습니까? 당내 사정이. 내일 컷오프.
최고위원 선거나 당대표 선거나 전부 다 컷오프는 어쨌든 중앙위원들이 결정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그 중앙위원들은 가까이서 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권리당원들이나 대중의 평가랑 조금 다르게 좀 더 자세히 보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어떤 판단력을 저는 믿는데요.
네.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글쎄요. 저희 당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사적으로 만나보면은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걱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자정작용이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네, 이 당이나 저 당이나 리더십에 대한 고민들이 있다는 거 확인해 보고요. 후속 토크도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하헌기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신인규 국민의힘 전 상근부대변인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